오늘은 왕과 라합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말씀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하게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한 본격적인 시작을 알립니다. 먼저 정탐꾼 두 명을 싯딤에서 보냈다라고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은 민수기 본문을 떠올리게 합니다. 먼저 민수기 13장에서는 가데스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낸 적이 있었고 그 12명 중에 한 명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이제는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보내게 됩니다. 40년 전에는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은 믿음이 없는 모습으로 그들의 육신의 눈으로 본 것을 고백하였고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히 동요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결과 40년 동안 그들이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었죠. 여호수아 2장 광야를 벗어나면서 다시 한번 믿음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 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보낸 곳은 싯딤이라는 곳입니다. 이 싯딤은 아카시아 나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 싯딤에서 가장 최근에 일어난 일이 사실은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민수기 25장을 보면 이제 바알브올 사건이라고 있습니다. 발람이 그들을 저주할 수 없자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고 축복을 했지만 그들을 어떻게든 넘어뜨리게 하기 위하여 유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압의 여인들, 미디안의 여인들과 음행을 저지르게 만들었던 곳, 그래서 그들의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타락하게 만들었던 곳이 바로 싯딤이었습니다. 이 싯딤과 정탐꾼이라는 이 키워드가 나왔을 때 우리는 민수기 사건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정탐꾼은 이 1절에 이어지는 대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였습니다. 긴장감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싯딤에서 출발했는데 이곳이 음행을 저지르는 곳이었었고 음란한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에도 이들이 갔던 곳은 음란한 여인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기생의 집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두 정탐꾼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환경 가운데 지금 노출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1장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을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모든 이스라엘 지파를 격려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저희는 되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한 이 이스라엘 지파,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 두 정탐꾼은 우리가 염려하는 대로 무너지는 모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도 하나님이 명하신 이 명령대로 잘 수행하고 특별히 이제 마지막에 여호수아 앞에 다시 돌아왔을 때에는 믿음의 고백을 이전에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이 했던 것처럼 두 명이 간 이 전부가 믿음의 고백으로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는 이 정탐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사이에는 기생 라합의 집에서 있었던 대화와 선대함을 받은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목을 저는 왕과 라합이라고 정했습니다. 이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왔을 때 이 여리고성의 정보망은 충분히 이 문제를 발견할 수 있을 만큼 예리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들어왔다라고 말을 하였고 왕은 사람들을 라합에게 보냅니다. 그러니 어느 정도 충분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세상의 흐름으로만 봤을 때에는 두 정탐꾼은 큰일을 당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라합이 이 두 사람을 이미 숨겼었습니다. 지붕에 3대를 버려놓았다라고 말하는데 이 아마가 정확하게 번역이 된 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마의 줄기의 섬유를 말린 다음에 쓰던 문화가 고대에 있었기 때문에 옥상에 아마 줄기를 버려놓은 곳 그 안에 이 정탐꾼들을 숨긴 다음에 너에게 온 정탐꾼을 내놓아라 라는 이 질문에 정탐꾼이 왔었지만 그들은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이미 나갔다. 그러니 그들을 빨리 추격하면 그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라합은 이 두 정탐꾼의 편에서 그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추격하러 나간 상황에서 정탐꾼과의 대화에 라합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먼저 9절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자기 자신이 여호와께서 이미 주셨다라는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먼저 합니다. 자신을 포함한 가나안 땅 사람들의 마음이 지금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표현 그대로 이 두 정탐꾼이 여호수아에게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라합과의 대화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나올 때 이미 40년 전부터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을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미 듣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지파는 두려워하고 있었지만 가나안 땅 사람들은 더욱더 두려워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1절 말씀을 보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다시 라합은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라합은 현재 상황을 듣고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녀의 소망은 이 이스라엘에게 헤세드를 구하는 것, 자비를 구하는 것만이 소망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은 어떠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떠했습니까? 똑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두려움 가운데 자신의 방법으로 성벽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대적하여서 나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모습은 성경에 나오는 왕들에게 반복됩니다. 애굽의 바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건을 들었을 뿐 아니라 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강팍하여졌었죠. 그 왕은 자신이 지켜야 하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는 모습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또 헤롯 왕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보내셨다라는 말씀을 서기관들을 통해서도 듣고 동방박사를 통해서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리에 섰던 거예요. 여리고성에도 똑같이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라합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선택을 할 수도 있었고 왕처럼 더 똘똘 뭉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선택을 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라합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이미 무릎 꿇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매일의 삶 가운데에도 그러한지는 돌아봐야 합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있는 그 보좌에서 내려와 있습니까? 하늘 위로도 이 땅에서도 오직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다, 왕이시다라는 고백이 저희들의 매일의 삶에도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하심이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도 반드시 적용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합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여기서 선대하다라는 표현이 헤세드거든요. 그 사랑, 우리가 시편 제5권에서 계속 이야기하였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어울리는 표현이에요. 라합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정탐꾼을 살렸습니다. 왜죠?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왕에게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자기 자신도 헤세드 공동체에 속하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두 증인도 또한 자신의 목숨을 걸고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편에 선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한다면 우리들에 대해서 발설하지 아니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놓는다면 너와 너의 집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라합은 자신의 믿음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궁금하지 않나요? 라합이 성문 위에 살았었어요. 이 성벽 위에 살았다라는 이 내용이 여리고는 고고학을 통해서 성벽이 겹으로 되어 있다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바깥쪽 성벽이 있고 또 안쪽 성벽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 사이에 집들이 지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라합이 창문에 붉은 줄을 걸어놓는다라는 사실은 밖에서 봤을 때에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아주 눈에 띄는 행동이었습니다. 이 두 정탐꾼은 붉은 줄을 매달아 놓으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 표현을 보면 18절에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놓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마치 여호수아가 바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서 지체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어저께 행동했던 것처럼 이 라합도 바로 줄을 매달아 놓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우리 유월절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바로 믿음의 고백이거든요. 다른 모든 사람들이 겉에서 볼 수 있도록 문에 인방과 설주에 유월절의 어린 양의 붉은 피를 발라놓지 않았습니까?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나중에 어떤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왜 붉은 줄을 달아놓았을까? 아니면은 어린 양의 피를 왜 발라놓았을까라고 했을 땐 충분히 목숨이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라합은 누가 진짜 왕인지를 선택해야 되는 자리에 있었고, 라합에게는 주저함이 없는 믿음의 고백이 있었다는 사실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게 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히브리서에서도 라합에 대해서 그 믿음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분명히 말하는 것이죠. 여리고 왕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정탐꾼을 선대하는 모습으로 순종하는 모습, 그리고 붉은 줄을 매달고 그의 가족들을 그 집 안에 있게 함으로써 순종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읽었던 내용을 돌아보면요, 결국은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나눠지고 심판을 받거나 구원을 받는 모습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에게만 포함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12 정탐꾼이 정탐을 했을 때 10명과 다른 모든 백성들은 순종하지 않았죠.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광야에서 결국 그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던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되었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기생이었던 라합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유다 지파의 유명한 가문의 조상이 되었다는 사실을 저희가 기억할 때 지금 오늘 저희의 삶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결국 가나안 땅의 백성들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10명의 정탐꾼의 소리를 듣고 간담이 녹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떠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 준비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라합은, 그 가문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구원을 누리는 축복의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저희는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